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아내가 친구와 주고받은 카톡 내용을 보고 결혼 삼 개월 만에 이혼을 요구하는 중이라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결혼 삼 개월 차에 이혼을 하려 합니다. 아내가 친구와 주고받은 카톡 내용을 받고 그것이 판도라의 상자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미안하다고 울며불며 매달리고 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그 정도도 이해 못하냐며 저를 속 좁은 남자라 하시더군요. 무슨 비난과 원망을 듣더라도 저는 아내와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행이라 해야 할까요? 혼인신고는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한 달여간의 고민 끝에 저는 결심이 확고해졌고 누구에게 말하기도 힘든 내용이라 익명의 힘을 빌려 하소연이나 하고 가려 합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금수저입니다. 금수저인지 모르고 자란 금수저예요. 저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젊은 시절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버셨다고 합니다. 집이나 땅을 사고 나면 일 년도 안 되어 두 배를 줄 테니 팔라는 제안이 들어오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시기에 저희 부모님은 돈을 많이 벌었고 번 돈으로 재투자를 하며 재산을 많이 모으신 분들이십니다. 저희 형 말로는 아버지보다 어머니가 더 큰 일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어디에 투자할지를 결정하셨지만 자금이 모자랄 때 자금을 끌어들이는 능력은 저희 어머니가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돈을 빌리고 갚아가며 저희 부모님은 부동산에 투자해서 생긴 이익금으로 다른 부동산에 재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재산을 불렸던 것이죠. 저는 어릴 때 저희 집이 가난한 줄 알고 자랐습니다. 딱히 용돈을 많이 받는 일도 없었고 저희 부모님은 항상 검소한 생활을 하셨거든요. 대학생일 때 저희 부모님이 부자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께서는 저에게 어느 부동산으로 오라 하셨고 저는 수업이 끝나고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땅 계약을 했는데 계약하시는 분께서 명의자 본인이 와야 계약을 하겠다고 해서 제가 꼭 가야 하는 일이었었던 것이죠. 가서 도장 찍으라는 곳에 도장을 찍고 봉투를 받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웃으면서 돈을 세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수표를 세어보는데 워낙 엉성한 폼으로 돈을 세니 함께 계시던 어른들이 전부 웃으시더라고요. 그날 이후 며칠간 저희 아버지는 저를 데리고 다니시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이 뭐뭐가 있고 그것들의 세금은 아버지가 내고 계시고 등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것에 상관 말고 너는 먹고 살 궁리는 알아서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부동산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부동산에 대해 열심히 공부했고 아버지의 조언과 도움을 받아 부동산에 투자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투기꾼이라는 안 좋은 소리도 들어가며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했습니다.
부동산 경매가 한참 좋을 때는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학창시절 저는 여자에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평범한 외모에 평범해 보이니 주변 여자친구들이 뭐 별다른 매력을 못 느꼈겠죠. 일에 집중하고 살며 시간이 많이 남을 때는 여행을 다니며 사는 것이 자유롭고 좋았습니다. 혼자 여행 다니는 것도 좋고 시간이 맞는 친구와 함께 여행을 다니는 것도 좋았습니다. 주변에서 소개팅을 시켜주겠다는 제안도 많았어요. 저는 결혼에 대한 마음이 별로 없어서 거절하곤 했지만 소개팅을 몇 번 하긴 했습니다. 연인 사이가 되어도 길게 사귀지는 못했어요. 그러던 중 선배의 소개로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외모에 항상 밝은 성격을 가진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도 좋았고 저의 마음을 너무도 잘 알아주는 아내를 보며 결혼을 결심했고 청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두 달 만에 저는 아내의 카톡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내용을 보고 저는 한 달여간 고민했습니다. 고민 끝에 이혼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어요. 아내의 친구 중에 외모가 뛰어나고 능력도 괜찮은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는 남자를 만나고자 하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라 하더군요. 게다가 회사도 좋은 회사를 다닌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그 친구와 카톡을 주고받았는데 그 내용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핸드폰을 제가 일부러 본다거나 하는 것은 아닌데 우연히 보게 되었죠. 그 친구는 아내에게 자기도 결혼하고 싶다고 했고 아내는 능력을 보고 결혼하라고 조언해 주었더라고요. 친구는 당연히 능력을 보고 결혼할 것이기는 한데 외모도 어느 정도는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친구에게 내가 솔직히 남자를 볼 때 너보다 외모 더 따지던 사람인데 능력만 보고 결혼하지 않았냐? 내 전남친들 잘생긴 사람들만 있었던 거 알지 않냐? 근데 결혼은 남편이랑 했다. 너도 잘생긴 남자들과 연애해볼 만큼 해봤으니까 이제 능력 좋은 남자 만나면 물어라. 나 예전 같았으면 남편 거들떠도 안 봤다. 남편이랑 처음에 스킨십 하는 거 자체가 힘들 정도였는데 시간 지나니까 괜찮더라. 돈 많고 외모까지 잘난 남자는 쉽지 않으니 잘 생각해봐라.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손이 떨리는 와중에도 어떻게 그런 행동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내가 친구와 주고받은 톡 내용을 캡처해서 저에게 전송을 했습니다. 제가 본인의 핸드폰을 들고 있는 것을 보더니 아내가 다가와 엄청 놀라더군요. 저는 가슴이 떨려 무슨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이거 친구에게 조언하기 위해 한 말일 뿐 진심이 아니라고 하는데 별로 대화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차려주는 아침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아내에게 밥을 차리지 말라 했는데도 아내는 밥을 차렸습니다. 저는 차려진 밥상을 외면하고 집에서 나갔어요. 아내는 저에게 애교를 부리는데 싸구려 여자가 부리는 요란스러운 교태로만 보였습니다. 제가 집에서 밥도 안 먹고 아내가 애교를 부리며 대화를 시도해도 단답식으로만 대답하니 아내는 울더라고요.
아내가 차려준 밥이 가장 맛있었고 아내가 조금이라도 우울해하면 저도 정말 우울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변한 제 마음에 저도 사실 놀랬습니다. 아내는 맹세코 자기가 친구에게 한 말이 진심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저의 자상함이 너무 좋아 결혼을 한 것이고 저를 너무 사랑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하더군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차라리 내가 평범한 집에서 자라 평범한 직장을 다녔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 달간 각방을 쓰며 생각했습니다. 부모님 별장에 가서 며칠 낚시를 하다가 오기도 했습니다. 한 달여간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아내와 헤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제 외모가 스킨십이 어려울 정도였다고 했는데 그 마음이 이해가 갔습니다. 저는 아내와 스킨십은 물론 한 공간에서 숨을 쉬고 있는 것조차 답답함을 느꼈거든요. 아내는 계속 오해라고 말했지만 오해가 아닌 것이 분명했고 오해라 해도 친구에게 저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한 것조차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한 달여가 지나고 저는 아내에게 생각이 정리되었으니 우리 이제 여기서 그만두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울며불며 같은 말을 또 하더군요. 자기가 친구에게 했던 말은 맹세코 진심이 아니었다고 저 없이는 하루도 못 산다고 하며 용서해달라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게 이렇게 용서를 구하며 빌 정도로 잘못인지도 모르겠고 나는 너의 진심을 알게 되었으니 너와 함께할 수 없다는 게 결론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자기가 어떻게 해야 제 마음이 풀릴 것 같냐고 묻는데 방법은 없다고 했습니다. 외모 좋은 남자 만나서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했습니다. 일주일의 기간을 줄 테니 짐 정리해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울며불며 매달리는 아내를 뒤로하고 저는 부모님 댁으로 왔습니다. 장인어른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남자가 뭘 그런 걸 가지고 속 좁게 구냐는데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결심이 섰으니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당신 딸 같은 여자 흔치 않다고 하시는데 아내에게 너무 실망해서 여자에 대한 선입견이 생길 지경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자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들면 내가 이 배경을 가지고 어떤 여자인들 못 만나겠냐고 했습니다. 그럼 어떤 책임을 질 것이냐 물으시길래 나에게 책임이 있다면 질 것이고 아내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 있으면 묻고 할 테니 그런 줄 아시라 했습니다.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다는 장인어른의 말씀을 비웃어 드렸습니다. 민사라는 거 돈 많고 시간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것이니 원하시면 해보자 했습니다. 아내는 일주일간 매일같이 전화를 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저는 용서할 일도 아니니 이럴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아무리 빌어도 마음의 동요 같은 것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심하게 아내를 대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확신했습니다. 아내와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거. 부모님 댁에서 지낸 지 이 주가 좀 넘었습니다. 어제 아내가 톡으로 그럼 위자료는 얼마를 줄 것이냐 묻더군요.
우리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고 그냥 보통의 연인이 헤어지는 것과 다른 것이 없으니 최대한 빨리 내 집에서 짐 싸서 나가달라고 답장 보냈습니다. 혼인신고가 돼 있었거나 아이가 있었더라도 나는 너와 이혼을 했을 것이라고 내 결심에는 변함이 없으니 나가서 새 삶을 살라고 했습니다. 아내가 나가지 않고 버티면 어찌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내가 친구에게 톡으로 저에 대해 묘사한 부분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킨십을 하기 힘들 정도의 남자와 어떻게 결혼까지 했는지 이해도 가지 않습니다. 아내가 가면을 잘 쓴 것인지 제가 멍청해서 본심을 느끼지 못한 것인지 판단도 되지 않네요. 이런 생각이 들었다가 그게 뭐가 중요하지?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건데 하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아내가 친구에게 한 말은 진심이었겠죠. 진심이 아니었다 한들 왜 친구한테 내 배우자를 그렇게 깎아내리나요? 그게 충고였을까요? 쓰니님은 능력도 좋고 배경도 좋고 글로 봐서는 사려도 깊은 분이시니 얼마든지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을 거예요.